엘소드 강화 시스템이 개편되었어. 기존 강화 시스템에는 확정이라는 천장 시스템이 없어서 운이 나쁘다면 많은 재화를 쏟아붓고도 강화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었지. 이번에 변경된 시스템은 강화가 가능한 모든 아이템을 강화 시에 축복받은 플로어르 스톤을 재료로 사용하여 강화 시 강화 게이지가 증가해서 게이지를 100%를 채우게 되면 강화에 성공하게 바뀌었어. 물론 게이지 100%를 채우기 전에 운 좋게 강화에 성공한다면 게이지를 100% 채우지 않고도 강화에 성공하는 것은 예전과 동일해. 이른바 천장 시스템으로 불리우는 시스템이 엘소드에도 생긴 거야. 가장 궁금한 것은 강화의 부적을 사는 것이 이득이냐? 아니면 내가 직접 작을 하는 것이 이득이냐? 이게 가장 궁금할 것 같은데. 지금 기준으로 캐시 샵을 가서 축복받은 플로어르 스톤 큐브 가격을 알아보면 7,000원에 플로어르 스톤 20개가 들어있고 엘의 해머 3개를 보너스로 줘. 이러면 스톤은 개당 현금으로 350원이야. 9강에서 10강을 가는데 필요한 확정 플루 개수는 180개야. 이것은 캐시로 63,000원이야. 게시판 기준 플로어르 스톤의 최저가는 현재 870만 ED야. 게시판에서 플루를 구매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15억 6,600만의 ED가 필요해. 게시판 10강부의 가격은 지금 기준 대략 15억 8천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강화데이 때 10강부는 10억 초반까지도 가격이 내려갈 때도 있거든. 그래서 만약 강화 부적을 구매하지 않고 직접 강화를 해본다면 6억 ED 내의 승부를 보라고 추천하고 싶어. 최대 8억 ED까지는 시도해볼 만한데 리스크가 커. 그리고 위에 계산에서는 단순히 플루천장 가격만 계산했고 복원의 주문서 계산은 뺀 거기 때문에 10강은 웬만하면 그냥 게시판에서 부적 사는 게 빠르다고 생각해. 그렇다면 11강 강화는 어떻게 해야 할까? 10에서 11강 가는데 확정 플루 개수는 270개가 필요해. 캐시로는 94,500원이야. 패키지로 사면 13.5개가 필요하니 14개 구매하면 98,000원? 여기에 복줌이 몇 개가 들어갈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커뮤니티에서 10강에서 11강 강화를 정가한 사람이 한 명 계셔서 참고할게. 이분은 복줌이 97개 들어갔다고 하셨어. 거기에 강화 ED 수수료는 2천만 ED가 소모되었다고 하셨는데 플루랑 복줌, 강화 ED 수수료 등 모든 비용을 합쳐서 대략 30만원 정도 나왔대. 많은 표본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10강에서 11강 천장은 대략 30만원 정도인 것을 알 수 있어. 게시판에서 11강부 최저가는 현재 40억 ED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어. 게시판에서 11강부를 구매하지 않고 직접 강화를 시도해본다면 캐시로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까지는 시도해볼 만하다고 생각해. 그 이후로는 본인 선택이야. 천장이 있지만 이것은 안전장치고 어디까지나 운이라는 것도 존재하니까. 내가 천장 치기 전에 성공 자신이 있다면 하는 거고 강화는 실패 시 현타가 올 수 있으니 잘 생각해보고 하는 것이 좋아. 그리고 대장장이 시스템에도 변화가 생겼어. 대장장이 분해가 사라지고 대신에 재련할 때 수수료 감소 혜택이 생겼어.
대장장이 레벨에 따라 재련 수수료 감소가 적용되는데 대략적으로 이 정도야. 업데이트 전에 대장장이로 구강방어구 4개 분해했더니 마이너스 1강인 8강부 2개 나오길래 12강 안 쓰는 거 분해할까? 고민 잠시 했다. 크크크. 그리고 강화 시스템 개편 전에 강화 몇 번 시도했는데 이것은 스택 안 쌓여 있었어. 강화 시스템 개편 이후에 강화 시도를 했을 때만 강화 게이지 스택 쌓이더라. 마지막으로 정리 한 번 하고 끝낼게. 강화 인터페이스 바뀌었는데 이거 체크 잊지 말고 꼭 하고, 강화할 때 이거 꼭 확인하고 강화하자. 그리고 12강은 정가 없어. 정가 시스템은 11강까지만 있고. 강화 레벨 변경, 상승, 하락, 초기화되거나 거래 완료, 개인거래, 게시판 판매 완료, 우편 발송, 길드 창고 입고 시 강화 게이지가 초기화된대. 캐릭터 내 인벤토리 및 공용은행 이동, 게시판 판매 등록 후 물품 받기, 홍해악마 색상 변경, 테네브로스 캐릭터 변경 시에는 강화 게이지는 유지된대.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보자.